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오늘은 긴머리 봉고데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비달사순 32mm 봉고데기입니다. 재작년에 선물 받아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저는 반곱슬에 탈색모라서 머릿결이 엄청 부시시하고 빗자루 같아요. 그래서 고데기는 필수! 이 제품의 장점은 판고데기도 된다는 점인데요. 제가 반곱슬이 심해서 구불거리는 부분을 우선 판 부분으로 깔끔하게 펴주고 시작할게요. 반곱슬이 이쁘게 곱슬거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 펴주고 시작해야 좀 깔끔해 보여요. 안 이쁘게 구불거리는 부분을 판 부분으로 그냥 쭉쭉 천천히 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안쪽 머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보통 겉쪽만 고데기를 신경 써서 하는 편이에요. 그럼 앞머리부터 시작해볼까요? 앞머리를 조금 꼬집 잡아서 들어주시고 바깥쪽으로 손목을 돌리면서 말아주세요. 만 상태에서 천천히 밑으로 빼주시는데 여기서 한 번에 빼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들어주면서 힘을 실어주세요. 앞머리를 할 때 한 번에 세게 하면 망할 수 있어서 두세 분에 걸쳐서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한 거보다 두 번 한 게 더 이쁘게 보이죠? 그 다음 컬을 좀 더 유지해주기 위해서 손으로 한번 받쳐주세요. 저처럼. 이렇게 하면 쉽게 축 처지지 않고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제가 앞머리에 유독 신경을 쓰는 이유는 광대뼈가 많이 나온 얼굴형이라서 앞머리에 컬을 넣어주면 얼굴형이 이뻐 보이더라고요. 마무리로 끝부분을 한 번 더 말아주세요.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럽게 예쁘게 보여요. 자, 이제 다시 봉고데기로 변신시켜주고 옆머리에 웨이브를 넣어보겠습니다. 맨 끝을 먼저 고데기로 잡아준 후에 바깥쪽으로 돌돌 말아줍니다. 끝부분 꼬랑지는 손으로 잡아서 열기에 닿을 수 있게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 빼주실 땐 확 빼는 게 아니라 밑으로 살살 빼면서 컬을 유지해주세요.
뺀 다음 바로 빗질을 하지 마시고 그대로 뒤로 치워버리세요. 이제 다음 파트를 잡고 다시 돌돌 말아줍니다. 끝에서부터 잡아서 바깥쪽으로 돌돌. 역시 꼬랑지는 손으로 고정. 저는 머릿결이 개털이라서 고데기가 잘 안 먹혀요. <laughs> 다시 빼주실 때 똑같이 밑으로 빼주세요. 그 다음 뒤에 넘겼던 머리를 다시 가져와서 손으로 쓱 빗어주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렇게 바깥쪽은 끝! 이제 안쪽 머리를 할 건데 안쪽도 똑같이 말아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처럼 간단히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냥 끝에만 세게 한번 말아줘요. 저는 귀찮은 걸 싫어해서 나머지 머리들도 똑같이 해줬어요. 근데 뒷모습까지 예쁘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처음에 알려드린 것처럼 나머지 머리들도 맨 끝을 잡고 바깥쪽으로 돌돌 말아주셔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고데기 전후가 티가 나죠? 확실히 고데기를 하면은 머릿결이 좀 덜 상해 보여요. 사실상 더 상하는 건데요. 그쵸? <laughs> 고데기를 하실 때는 모든 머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하시면은 확실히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머리를 다 한 후에는 손으로 쓱쓱 빗어보고 부족한 부분은 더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판고데기로 변신시키고 저는 각진 광대를 커버하기 위해서 반대쪽 머리는 항상 귀 뒤로 넘겨요. 그럼 넘기기 전에 반곱슬 부분을 판고데기로 정리해볼게요. 봉고데기를 할 땐 저처럼 데이지 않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남들은 몰라도 본인은 신경 쓰이는 반곱슬의 슬픔. <laughs> 저는 귀 뒤로 넘길 땐 항상 애교머리를 조금 남겨두는데요. 귀가 좀 커서 머리카락으로 나름 분산시키는 겁니다. 애교머리도 판고데기로 살짝 말아주세요. 자, 그럼 이제 오른쪽 머리에 웨이브를 줄 차례네요. 다시 봉고데기로 변신시키고 역시나 끝부분을 잡아서 바깥쪽으로 빙빙 돌려주세요. 제가 사실 오른쪽 머리는 좀 잘 못해서 어쩔 때 보면은 짝짝이가 된 적도 있어요. 여러분은 양쪽 다 잘 되시길 바래요. <laughs> 역시 빼줄 땐 밑으로 슬슬 빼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른쪽 머리는 잘 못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끝에만 안쪽으로 말아줍니다. 뿅! 이 부분은 너무 쉬우니까 빠르게 패스하고 아까 안 된 부분을 다시 바깥으로 돌려서 말아줍니다. 왜 이쪽은 잘 안 될까요? <laughs> 결국 잘 안 돼서 중간부터 잡아서 돌려줬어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떤 헤어 디자이너 분이 말씀하시기를 머리 연습은 외출할 때 말고 방콕할 때 연습하는 게 좋다고 해요. 뭐든지 중요한 날 평소처럼 하는 게 제일 예쁜 거 아시죠? 저도 살면서 느낀 건데 중요한 날이라고 더 빡세게 꾸미면 평소만 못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이쪽 머리는 또 잘 안 돼서 결국 판고데기의 도움을 빌렸어요. 저는 사실 판고데기 유저였는데 비달사순을 선물 받은 후에는 봉고데기의 매력에 빠져버렸어요. 맨 처음에는 진짜 너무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판보다 쉽더라고요. 머릿결이 상하지만 그래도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laughs> 자, 이제 양쪽 모두 나름 완성을 했고 앞머리 뽕 띄우기를 해볼 거예요. 다시 봉고데기로 만들어준 다음 뽕을 넣고 싶은 부분을 손으로 살짝 집어서 봉고데기를 갖다 대주세요. 머리카락을 잡은 손은 바깥으로 살살 당겨주시고 고데기가 있는 부분은 슬쩍슬쩍 움직이면서 열을 가해주세요. 앞쪽도 똑같이 뽕을 넣어줍니다. 저는 이거 하다가 이마에 많이 대었으니까 조심하세요. 원하는 만큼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봉고데기의 최대 장점이 360도 열이 가해져서 이렇게 뽕도 띄우고 잔머리도 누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저는 이 정도로 만족을 했고 앞머리 뽕을 더 놓고 싶으시면은 드라이기를 같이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다음에 자세히 올려드릴게요. 그럼 끝! 자, 고데기 하기 전이랑 고데기 한 후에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확실히 앞머리 뽕이랑 머릿결 느낌, 앞머리의 컬 느낌 이런 게 다르죠? 얼굴형도 달라 보이고. 여러분도 예쁘게 성공하시기를 바라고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